개조도 합시다. 개조하고. 취업난, 일자리 주- 더욱 줄어들어. 아직 벌금은 안 물려봤어요. 한번 물어볼까요? 벌금 한번 내볼까요? 일부러, 일부러 막 다 통과시키고. 근데 그냥 내가 잡혀갈 것 같은데? 이번 이민이 좀 않다고 원본도 보여줘 꼭 해명하라고 해서 원본도 돈 내도 될까요? 아, 그럼요, 그럼요. 노동성에서 이주노동을 제어하기 위한 특별 프로그램을 제정했습니다. 노동을 위해 입국하고자 하는 여행자는 유효한 노동허가서가 필요합니다. 노동, 노동허가서가 있어야 된다는 거 아니야? 음, 오케이, 오케이. 가봅시다. 노동허가서. 아니, 왜, 왜 이렇게 서류가 많아? 원래 이렇게 많나요? 입국 만기 십이월 이십삼일. 사마상 여권번호. 자, 잠깐만. 일 년 허가해주자. 와, 서류가 점점 많아진다. 넥스트. 직장을 구해서 말이야. 식당 관리. 여섯 달? 야, 당신이 가진 판타지를 위한다는데? 얼굴. 십이월 십삼일. 이름 일치하고 여권번호 일치하고 들어가. 문제 일으키지 말고 엄마. 응? 뭔데 이게? 음, 오케이. 도와줍시다. 다리 무덤. 명함 디테일 보소. 입국 피자. 아스토츠카 오베크 버너. 가르마가 다 다르냐? 오케이. 허가. 들어가. 예, 예, 거부하겠습니다.
사창가에 팔아버릴까, 도대체.
그래 그래 그래. 내겐 자격이 있지.
잠시만. 아유, 후원 감사합니다. 드사님. 오케이, 영상 보기.
어, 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멈추냐? 와, 나 관심 받고 싶어. 모니터를 깨야지? 아, 드디어 모니터를 깼어. 와, 이제 관심은 다 내 거. 이래, 이러겠냐, 이 개새끼야? 미쳤냐?
와, 진짜 깨졌네. 이거 비싼 거 아니야? 어떡해? 아유, 후원 감사합니다. <laughs> 지려. 잠시만, 그러면 이거를, 아, 영상을 어떻게 쓰는지 이제 알았다. 알림을 스킵하자. 알림 스킵하고, 이렇게 하고. <clears throat> 잠깐만, 잠깐만. 일하러 왔대, 얘. 두 달? 잠깐만. 일하러 왔으면 노동허가서가 있어야 되잖아. 야, 임마, 안 돼, 임마. 저도 수출하는 방법이요. <laughs> 입국 불가, 임마. 들어가. 음, 예, 알겠습니다. 서류를 제출해라. 아, 안녕하신가, 오랜 벗이여. 내가 돌아왔다네. 이번에는 멀쩡할 걸세. 아, 오브리스탄의 스칼. 아, 근데 그게 없잖아. 야, 너 거부야, 임마. 야, 그럼 깐깐해야지, 임마. 입국 모시게 해가지고 할배 치매 걸렸네. 근데 얘가 지금 뭐가 있을 것 같아요, 이 할아버지가. 이 할아버지 지금 뭐 있는 것 같아. 딱, 딱 사이즈 보니까 이 아저씨 뭐 있어, 지금. 서류를 제출하십시오. 무슨, 뭐 하냐, 니? 뭔 일 하냐? 건설, 십이월, 이월, 사월. 야, 머리 모양이 다른데? 야, 김무스요? 아, 김무스 모르는 사람 있을라나? 이름. 어, 야, 이름이 다른데? 야, 쉬, 취조. 이름이 여러 개라고? 지문감시. 데이터 일치하는데, 가명이 있구나. 너 몇 달인다 했냐? 두 달? 허가. 뭐, 뭐 연예인인가 보지 뭐. 들어가. 아, 다음.
서류를 제출하십시오. 어이 친구, 도와준다면 좋은 여자를 소개해주지. 너구나. 거부. 이거 얘, 얘였어요, 얘. 어, 됐어, 됐어. 야, 쟤 여자애들 판대잖아. 얼마나 쓰레기 같은 새끼야. 자, 남자 맞니 너? 어, 미안하다. 좀 헷갈렸어. 허가. 어, 들어가고. 아스토츠카의 영광을. 아스토츠카니, 에이고. 서류를 제출하십시오. 일하러 왔지. 체류기간은 몇 주? 거부. 아니, <laughs> 야, 야, 몇 주라고 말하는데 그걸 어떻게 들여보내? 어, 어이가 없네. 여권번호 받고, 허가, 들어가. 이거 끝이 있어요. 야, 끝이 있대요. 이거 내가 이거를 그 옛날에 그 온게임 내에서 켠김의 왕까지라고 해서 이걸 했, 했던 적이 있거든요. 이거 끝이 있더라고. 이름, 바움, 바, 바dim. 뭐야? 또 테러리스트야? 뭐야? 일정 주가 지나면 엔딩이 갈립니다. 아, 그래? 어, 어서 오세요. 어, 이게 뭐야? 야, 돈을 모을 수가 없는데? 어. 그레스틴 검문소 또다시 공격받다. 허술한 보안 틀 새로 자폭해. 매춘업소의 무기가 죽은 채로 발견. 또 출근충은 또 출근합니다. 아스토츠카의 경우 보다 용이하게, 어, 몸수색 시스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콜레치아 사람들. 오케이. 뭐야? 모르겠어. 아, 오케이, 오케이. 단축키를 내, 내 돈 주고 찾은 거야? 어, 들어와봐, 마. 콜레치아 거를 하라 그랬지?
구십일. 아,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지? 규정집, 문서, 노동허가서, 기본 규정. 이렇게 하고 취조, 몸수색, 탐지기를 사용하겠습니다. 된 거야? 뭐야? 어, 뭔데? 뭐 레이저로 쏘는 거 아니야? 아, 요거구나. 아무것도 없네. 미안하다. 이름, 사마라, 허가. 아, 요런 식으로 나온다 이거지? 음, 다음. 어, 콜레치아만 일단 몸수색하면 된다니까. 아, 여기, 네, 그런 것 같아요. 무슨 목적으로 왔니? 어, 이민, 기카, 에이치 투 엠 팔 엑스, 허가, 들어가. 넥스트. 서류를 제출하십시오. 연구, 팔 주, 두 달. 엑스 팔 오 이 더블유 에스 맞고, 이름, 이름 맞고, 기한 다 맞고. 어, 들어가. 잠깐만, 콜레치아 사람이니? 아니구나. 오케이. 뭔데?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막해, 막해. <laughs> 아, 또 막하면 재미없잖아. 오십일 년 일월 사일생. 허가. 들어가. 아스토츠카의 영광을. 포, 아, 아, 뭔데? 성별이 유효하지 않다고? 야, 이씨. 야, 마지막 경고를 했는데? 아, 제대로 해야겠다. 여권번호, 이름. 아, 이제 제대로 해야겠다, 이제. 아, 콜레치아다. 괜찮다고 하나둘 넘기다 보면 자연스럽게 끝난다고? 안 되지, 그러면. 이 콜레치아에서 몸수색을 해야 된대. 모자기 수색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돌아서 돌아서 엄마. 근데 얘 아까 걔 아닌가? 음, 오케이. 아무것도 없고. 허가. 들어가. 문제 일으키지 마.
오케이, 오케이. 서류를 제출하십시오. 무슨 목적으로 왔냐? 너도 아내하고 살라고 왔냐? 다 이민이야. 왜 이런 나라로 이민 오는 거지? 십이월 이십육일 연방연합국. 얘 이제 제대로 한다. 연방연합국의 싱레논. 오케이, 맞았네. 허가한다. 들어가. 문제 일으키지 마. 넥스트. 다음. 다음 사람. 서류를 제출해봐. 무슨 목적으로 왔니? 어. 십사 일쯤 일어나 유리코 씨고. 하지만 너는 콜레치아 사람임. 근데 이게 무기가 이제 한번 나올 때가 됐는데. 팅! 한번, 한 번 더 찍겠지? 오케이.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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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소, 쏘리. 어? 이 새끼가. 돌려. 취조. 구금. <laughs> 야, 애완견이랬는데? 어디, 씨. 야, 벌금 문다고, 임마. 내 가족이 네 명이야, 딸린 식구가. 이민 왔어? 십이월 거부. 저, 저 약물, 약물을, 어떤 또라이가 약물을 허벅지에 달고 다녀. 무슨 목적으로 왔냐? 이민. 팔이 년. 콜레치아 사람이네? 잠깐만. 자, 음, 몸수색. 이게 앞에만 있는 게 아니네. 뒤에도 있네. 어? 너 참, 그래? 지조. 그걸 봤다고? 아이, 그럼. 무슨 일이긴. 가버려, 마. 네, 지금 스페이스바 누르고 있어요.
아까 스페이스바 해놓고 계속 마우스로 클릭하고 있었어. 무슨 목적으로 왔니? 어, 오케이, 방문. 세 달. 여권번호 일치, 이름 일치. 얼굴이 안 맞는데? 이 얼굴이 이 얼굴은 아니잖아. 지문 감시. 야, 나 퇴근해야 된다. 불일치네. 취조. 대체 무슨 소리야? 지문이 안 맞는다고. 구금이야, 임마. 이건 또 뭐게, 임마. 너 잡아가는 거야. <laughs> 인성 봐. 인성, 이거 인성 게임이네. 아, 돈이 안 돼? 아, 하루만 굶자. 하루만 굶자, 얘들아. 따뜻하게 자야지. 어. 이 없는 몸생의 인권침해라고? 꺼져. 일단 우리 애들부터 살려야 될 거 아니야. 자, 콜레치아의 공식적인 이의를 제기했습니다. 아, 더 이상 허, 허가하지 않아? 외교관들은 입국에서 여권과 유효한 외교관권에서. 오케이, 오케이. 이거구나. 각, 씨. 인장을, 인장을, 지역지도. 이렇게 보라고? 너무하네. 난방비 대신 식비를 희생시키셨네. 비싸잖아요. 서류를 제출하십시오. 콜레치아. 콜레치아가 이 모양인가? 어, 이 모양이고. 확인해야지, 확인해야지. 오케이. 이름 똑같고. 허가. 외교관이구나. 뭔 목적으로 왔니? 이민. 십이월 이십삼일. 오브리스탄의 베더? 베더라는 국가가 없는데? 불가. 불가인데 관련이 없다고? 그러면은 이걸 이렇게 해서 취조. 구금. <laughs> 나와, 엄마. 아이, 집어넣는 거 재밌네. 거의 그 왕이네, 왕. 이 안에서는. 아, 하이, 할아버지. 다시 보지 반갑지 않나? 야, 이제 이 쿠표 안 쓰는데. 미안해, 아저씨. 이제 이 쿠표를 안 써. 아, 이젠 구금이네. 그렇죠. 잠시만. 오케이. 서류를 제출하십시오. 얼마나 있을 거니? 몇 주 정도? <clears throat> 여권번호 맞고, 얼굴. 안테그리아? 안테그리아. 글로리안. 그래, 들어가. 뭐야, 얘는. 왜 얼굴이 없는데? 뭐야, 이게? 한 달이, 한 달이랑 녹취기로, 어, 이게 뭐야? 결사단? 뭐, 그거 같은데? 약간 혁명군 그런 느낌인데? 만날 사람이 있어. 체류기간은, 어, 십이 주, 세 달 맞고. 에이, 야, 여권 만료됐다, 임마. 취주. 인세상의 문제라고. 그럴 리가 없지. 야, 누가 봐도 숫자가 다른데 이게. 음, 다음 사람 들어와. 서류를 제출하십시오. 무슨 목적으로 하니? 어, 이민. 콜레치아의 배더? 콜레치아의 배더 있고. 얼굴을 확인하고. 여권번호, 여권번호가 틀리다. 여권번호가 틀려. 오케이. 분체. 구금. <laughs> 나와. Get out. <laughs> 가자, 가자. 서류를 제출하십시오. 무슨 목적으로 왔니? 친척을 만나려고. 체류기간은 몇 주? 몇 주 정도란 것 같으네. 그래서 이름 조슈아, 폴리시아 유루코시. 이렇게 있고, 혹시 모르니까 얼굴 한번 확인하고. 허가. 뭐 문제될 거 없어. 여권번호 맞고. 이게 뭐지? 이직? 새로운 회사인가? 서류 제출하십시오. 입국 비자. 아스토츠카. 어, 이름 똑같고 얼굴이 좀 애매한데? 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다음 이직. 그렇지. 이직. 모르겠어요. 야, 근데 너 여권이 없다? 기본 규정. 취조. 여권 어디, 어, 여권 있냐? 여권이 뭐지? 어, 새로운 종이다. 어, 돌아가. 어, 뭔가 추리 게임 같기도 하고. 서류를 제출해봐. 한번. 어, 이름 맞고, 생년월일 맞고, 머리 모양이 좀 다르긴 한데. 오케이. 입국 허가. 들어가. 뭔데, 뭔데, 뭔데. 밀수업자를 입국시켰대. 아니, 체중을 어떻게 알아? 십사 일? 거부. 잠깐만, 이거를 이렇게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취조. 아, 수상한데, 이 새끼. 성별은 맞냐? 우측 하단? 아, 여기 있네. 오, 감사해요. 나도 못 보는 걸 어떻게 봤지? 어차피 넌 못 들어가, 임마. 이미 도장을 그렇게 찍어놨거든. 아, 얘는 왜 아파 또?